우리가 마음은 생명의 근원이 되는 마음을 지키라고 그랬잖아요. 네? 근원이 뭐를 지켜야 되는가를 알아야 되는 거야. 마음은 뭐를 품어야 되는가를 알아야 되는 거야.
그렇죠.
어? 그 다음에 뭐를 우리가 가져야 되는가를 알아야 되는 거야. 바로 그거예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는 게 유일한 거예요. 우리 마음은 그 성경에 나와 있는 불쌍히 여기사 그러잖아요.
예.
어?
그러니까 내가 그거를 깨달은 거예요.
그게 사마리아 사람처럼 이렇게 보면은 조금 어릴 때는 답답하니까 이 사람을 모르니까 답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뭘 들여다보고 뭘 하고 그러를 아시잖아.
예.
응? 40년, 30년 돼야지 이렇게 깊은 대화를 나누듯이 안 되는 거예요.
안 돼. 그게 사람 힘으로 될 수 있는 게 아니야.
예. 그래서 아니면은 뭐냐 그러면은 내가 정말로 나다, 우리 집 식구다 그러면은 막 윽박지르질 않아. 아, 왜? 사람은 다 틀려. 좀 잘생긴 사람, 못생긴 사람, 뭐 키 큰 사람, 작은 사람, 성격 다 틀려.
틀리잖아요. 그럼요. 성격도 틀리고 그럼
그래서 이제 위에 있는 사람은 아, 그걸 이제 용납하고 어떤 때는 안타깝고 그렇단 말이야.
인정해버리는 거지.
그 마음이 없으면은 사람을 막 내가 마음대로 좌지우지해. 우리가 소명, 사명 그러잖아요. 그런데 뭔가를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받아서, 어? 뭐를 이루고 열심히 해서 그런 줄 알아. 그게 아니라 소명이라는 건 뭐냐 그러면 뭐 같아요, 소명이? 권사님 소명이 뭐 같아? 똑같은 거야. 이 육의 소명은요. 짐승은 낳고, 뭐 그렇지?
그렇죠.
육의 소욕이 있잖아.
아, 영이 없으니까.
먹고. 그런데 이 소명은 뭐냐 그러면 끝까지 인내해서 인내해서 살아내는 거를 소명이라고 그러는 거야. 끝까지 인내해서 살아내는 거를, 그래서 내 달려갈 길 다 달려가고 그 말이 나오는 거예요. 마지막에.
선한 일을.
끝까지 이제 우리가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면 이 몸이라는 건 뭐냐? 이거 몸을 모르면은 큰일 나는 거야. 몸을 만들어요. 몸을 주시고, 우리한테. 몸을 주시고 생명을 불어놨단 말이에요. 몸이 없으면 안 돼.
예. 그렇죠.
천사도 흠모한다 이렇게 나와 있듯이. 그러면 이게 뭐냐 그러면 몸이 쉽게 표현하면 이게 가마솥이에요. 가마솥이요.
그릇이지. 뭐를 담고 끓이느냐에 따라서
가마솥이 보는 거예요. 푹 찌는 거지. 이게 시루떡이요.
끓이는 거지.
시루떡 만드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푹 찌지요.
음,
이게 보면 찔려면 어떻게 돼? 아니 내가 가마솥이요. 그럼 불을 막 대면 나는 어떻게 해야 돼?
빼야지.
그냥 죽을 노릇이지.
녹아지는 거지 뭐. 그럼요, 녹아지는 흐물흐물, 흐물흐물 그냥 뭐 안 되고.
녹아서도 안 되고, 녹아서 밥이 안 되잖아. 너무 뜨거워도 안 되고. 주인이 쓰시는 가마솥이요. 여기서 가마솥에서 나오는 게 보약이요. 남을 살리는.
음,
그래가지고 그냥 구수한 밥 냄새, 떡 냄새, 예? 그래가지고 이거 살리는 거야. 우리 몸이 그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몸이 인내의 가마솥이야. 그 인내를 많이 하게 되다 보면요, 부드럽게 돼. 그러니까 가마솥도 오래 쓰면 어떻게 돼요? 처음 가마솥 계속 막 저기 질이 난다고 그러지?
윤기가 나고 질이 나서, 예.
그걸 온유라고 그러는 거야. 잘 질렀다.
그게
질이 잘 나야 돼. 하나의 동질성을 생각하고 그걸 느낄 때 그렇게 자기가 성장하는데 그 완전 반대는 사이코패스라고 그러는 거예요.
맞아요. 그 두 분류가 있어요. 아야, 그러니까 몰라.
모르는 거야. 칼로 찔러도 모르고 남 사기쳐도 모르고 남 억지로 다 그냥 모아먹고 수근수근대고 시기 질투하고 아부하고 멸시하고 몰라.
생각이 없는 거지. 이게 자체가 양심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배밖에 그냥
그게 신비한 게 뭐냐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넣으면은요, 오직 기르시는 이는 하나님이라고 그러잖아. 다 들어. 너무 신비한 거야. 오직 기르시는 님은 하나님이야. 응? 이게 신비한 거야. 이거는 나는 이렇게 하고자 하지만
맞아요.
뜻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아니야.
그게 우리가 인생을 사는 사람들한테 다 물어보세요. 내 뜻대로 다른 사람은 한 명도 없는 거예요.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오늘 하루도. 그게 신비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그러니까 이런 걸 알아야지. 이런 거를 이게 지식적이죠. 성경을 달달 외우는 지식이 있고 삶 이퀄 성경이라는 지식이 이루어지는 그거는 계속 성장을 해. 지금처럼 우리가 평생 이렇게 40년 동안 얘기를 하면서도 이렇게 다 바뀌어지고 그러듯이 이게 너무 신비한 거야. 육은 죽어 이제 흙으로 들어간다. 응? 영이 하나님께 간다. 사실 그런 얘기도 없어요. 없어. 이런 얘기는 있지. 악한 영은 땅으로 내려가고 하늘로 올라가고 요 얘기는 있어요. 이게 뭐냐? 이게 그걸 기르는 인격이야, 인격. 그래서 우리가 요새 하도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된다. 그 인격적으로 만난다?
맞아.
이게 뭔가?
그게 무슨,
내가 그런 인격이 있어야 요렇게 돼야지 이렇게 만나는 거야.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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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가 없듯이.
가서 아무도 통할 사람이 없듯이, 어디 뭐 병 가서 뭐를 해서 상담을 해서 통할 사람이 없듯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다 신비하게 다 틀린 것처럼.
맞아요.
그걸 어디서 알았냐면 에서와 야곱 한 뱃속에서 두 민족이 싸운다. 매일 생각을 하니까 내가 그걸 어떻게 유전이 어떻게 되는가를 알게 된 거야.
형제간끼리도 그래. 아, 맞아.
나름대로 유전이.
유전이 있어요. 나도 그래. 응.
어? <laughs> 그러니까 다른 사람 대화도 못하는데 유전이 어떻게 되는가 알게 되는데 다 틀리잖아. 나도 그러잖아. 칠남매 중에 내가 이렇게 됐잖아.
그래.
그게 뭐냐 그러면 그거 꼭 잊지 마세요. 이제 처음에 질이 있어요.
응, 질이.
조상서부터 나오는. 이거는 하나님의 관계돼.
맞아, 질이 있어. 아,
어떻게 이렇게 나오려고 해서 나오는 게 아니야.
나온 게 아니잖아요.
그때, 이거 때, 어?
응,
때에 따라서 나오죠. 탄생이. 그죠?
맞아요.
우리 생명이.
생명이.
그 다음에, 그, 족보에 따라서 나오죠. 혈의 족보.
그렇지.
그러잖아? 플러스 마이너스가 만나서. 그러죠? 그 다음에 그 6.25 때 예를 든다 그러면 부모를 만나서 나와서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 또 플러스 마이너스 만남 부부라는 게 형성이 돼. 차츰차츰. 그죠? 너무 돼. 그래서 여인은 처음에 딸로서 너무 중요한 거야. 그 다음에는 커서 뭐예요? 아내로서.
아내가 되고, 엄마가 되고.
그 다음에는 엄마로서. 그 다음에는 며느리로서. 엄마 뭐 결혼 전에.
그렇지. 단계가. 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 장모나 시어머니가 돼.
시어머니가 되지.
그 끝이요. 그죠? 장모, 시어머니. 그죠? 여기 5단계가 있어요. 다섯. 여인의 5단계. 그래서 저 성향 오라고 쓴 거예요. 5단계 맞죠? 어? 그런데 아까 얘기하려고 그랬던 게 뭐냐 그러면, 그러니까 이런 얘기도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해도 할 사람도 없고 들을 사람도 없고 얘기하고.
없어요.
보니까 처음에 아까 질 그렇게 태어난다 그거야. 그죠? 어? 처음에 태어날 때 내가 우리 부모를 선택한 거예요? 아니잖아. 내가 딸로 선택했어? 신비하죠. 그런 것들 언젠가는 뭐 풀릴 수 있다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지금까지 제가 모른다. 신비란 말이에요. 이게 내 생각엔 100일 전후에 결정이 되는 것 같아.
음,
플러스 마이너스가. 내 생각이야. 100일 전후에. 그전은 모르는 거야.
이 100이라는 숫자가 있구나.
그냥.
내 생각이요. 그 의학인들이 누가 유명한
그래서 백일잔치 돌잔치가 없는 거예요.
무슨 의사 선생님이 이런 얘기하면 또 더 유명해지겠지? 내가 한 얘기로 유명해진 사람이 많아요. 지금 전부 다.
많이 들으면 나오더라고요.
그지? 다 나오지 이제.
응.
우리 30년, 40년 전부터 했던 얘기가 이제 숭늉 먹으라고 나오고 이제 다 그렇잖아.
아, 숭늉 먹으라고 나오고.
따뜻하게 이제 찬 거는 죽는다. 이런 얘기. 이제야 나와 상냉 소양병이. 그 옛날서부터. 자, 그런데 내가 이렇게 딱 보니까 권사님은 누구냐? 예를 들면은 처음에 이렇게 눈이 떠지면 질이 보여요. 아, 이 사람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만드셨구나. 그걸 그때 알았던가 봐.
음, 음,
그렇게 상상 못한 그 체질을.
음.
그거 이제 기억 확실히 아시지? 어디 가서도 그러니까 말할 수도 없고, 뭐 이거 가면은 다 그냥 의학으로 죽는다는 거 말하고 이제 그거 오직했으면 기억이 기도로 다 그렇게 나를 세웠겠어.
그렇지.
나 살릴 사람 좀 보내달라고. <laughs> 하여튼 제가 만났단 말이야.
그냥 만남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그렇게 만남이야. 선택해서 만나는 게 있고 내가 기도로 만나는 게 있어요.
인도하시는 거, 그렇지. 예,
이게 기도가 있고 막연할지 모르지만은 선택이 있어. 내가 선택은 뭐냐 그러면 내 지식이야. 내 아는 그죠? 그런 거 상관없이 만나게 된 거야. 예를 들면은 막연히 누군지.
음,
그 다음에 뭐냐 그러면 그 유전적인 그 둘째는 한번 잊지 않기 위해서 따라서 해보세요. 한번. 습관.
맞아.
습관이 나요. 그래서 두드려 배워 가르치는 거예요. 3살 버릇 여든 가게. 그게 뭐냐? 유전이 되더라 그거야. 어쩌면 내가 이렇게 딱 이제 봤잖아? 무섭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보통 올바로 가르치지 않으면요, 조상의 그게 그대로입니다. 잘못 가르치는 거예요. 그게 죄예요. 가마솥이 돼야 되는데 애들도 말 많고 참고, 애들도 참고, 나도 참고. 예를 들면 제가요, 지금 얘기하는 얘기지만은 옛날에 그러잖아. 그 사람 죽으려고 그래서 그런 행동했나? 그 사람 죽으려고 그런 말 했나? 그런 얘기 많이 하지, 죽고 나서. 제가 그런 행동, 입이 엄청 오랫동안 쌓여 있었어요. 죽을 뻔했어요. 이거 참느라고. 그래서 그게 이제 바로 교회야. 습관을 이루는 게 교회인데, 그렇게 해서 이제 살아서 그게 이제 유전이 되는데, 그 습관이 잘못되면 애들들이 그대로 나타나.
아, 어렸을 때부터.
그래가지고 그게 쌓여. 그게 유전이 돼. 그게 영 다른 자녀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뜻을 알게 된 거야. 그 뒤에는 없네.
음,
내가 보면 주인공이 요셉이거든. 성경도 보면요, 요셉이 다야.
음,
장수로 봐도. 그런데 이상한 일이 생기잖아. 성경으로 보면. 12지파가 있는데 이상하게 거기에 요셉의 아들 요셉이 낀 게 아니라, 그죠?
네.
이게 뭐냐. 그런 것들을 나름대로 생각하고 알아내게 된 거예요. 너무 신비한 일이지. 어?
그러니까 맞아.
다 끝나버렸잖아.
그럴 수가 있어.
요셉 때문에 살아났잖아.
다 틀리니까, 형제가.
그게 뭐냐 그러면 신앙 안에서 하나라는 거야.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뭐 아버지, 할아버지 이게 아니라 그렇게 되지 않으면 그 나중에는 없어. 뒤에 요셉의 하나님 이건 없어요. 그리고 거기에 항상 붙어있는 얘기가 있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거기에는 산자의 하나님이니라.
응, 응, 응.
어? 그래서 영생이라는 개념이 거기 이제 뭔가를 제가 나름대로 생각하고 알게 된 거예요. 영원한. 그거는 보이질 않아. 요셉은 안 나와. 그 뒤에는 이제 세 명만 나오고 쉽게 얘기하면, 어? 항상 붙어서 나와. 어? 아브라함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어?
맞아. 아브라함, 이삭이 하나님.
어? 네, 네. 그래서 이제 그게 뭐냐? 그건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성경대로 오셨다고 그러잖아. 때가 돼서.
응,
그 예수님은 또 어떻게 돼야지 오셔? 그게 비밀이야.
응.
그게 아주 핵심적인 성경의 비밀이에요. 다음 이제 좀 얘기하면 이제 우리 이거 얘기할 때 오시는 길이 있어. 예비하고 예비하세요 그러잖아요. 그걸 몰라. 나 개인만 얘기를 하고 있어. 아니요. 구름 타고 오신다. 이렇게 비유로다가 너무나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게 뭐냐 그러면 예표하듯이 많이 나와요. 마지막 날에 내가 믿는 자를 보겠느냐. 나는 너를 모른다 하리라.
모른다 그래.
응? 너와 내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얼마나 무서워요.
맞아요.
차라리 나지 아니하면 못했다.
응.
어? 이거 봐보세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얘기예요. 어? 그럼 어떤 사람한테 그렇게 했어요? 나는 잘 안 되는 거야, 예수님을. 아, 모르는 사람한테 그게 무슨 얘기 모르지.
다 성경 이 말씀이 전부 다 믿음에 대해서 예수 하나님 자녀들한테 주신 말씀이지 뭐 이방인한테 준 게 아니니까.
그렇지. 지식으로 얘기를 한 게 아니라 하나님 자녀한테는 그런 얘기를 할 필요가 없어.
그런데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아닌 사람이 자꾸 지식적으로 아니까 글쎄 난 널 모르겠는데 <laughs> 이 얘기야 그 뜻이. 맞든 틀리든 그 시대마다 주는 내 집하고 전셋집하고 사글세집하고 이사갈 내가 원래 떠나기에 사는 집하고는 천지 차이예요.
그렇죠.
천지 차이라니까.
꼭 성전을 섬겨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성경에 보면. 너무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게.
당연하죠.
그건 먼저 전제 조건이 내가 성전이 돼야 돼.
그럼 성전이 돼야 되고.
되고 또 내가 무슨 신촌교회든 뭐 동교동교회든 뭐 여의도 교회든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있다 그러면 그렇게 중요한 거야.
내가 섬기는 교회든 뭐지, 그렇지.
사람이 왜 그러냐면 몸을 가졌기 때문에 그래요.
내 집.
헌금도 인터넷으로 내는 거랑 옛날 이 대리서 냈다고 그랬죠?
응,
대리미로. 천지차입니다.
그렇지.
다시 또 얘기지만 육을 가졌기 때문에 이런 거예요.
음, 그 마음이야.
그래도 니네들이 육을 가졌을 때는 그게 깨져버리면 끝이다. 이거 성경 얘기로 그러는 거예요. 요새 지금 많이 깨지고 있어요.
근데 난 인터넷으로는 ALIC는 하고 싶지 않더라고.
그걸 건너머.
그 헌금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를 그냥 가서 예배 때 내가
사람이 건너머. 그래서 웬만하면은 간단하더라도 그 교회를 직접 가는 게 뭐 여건이 되면
모아가지고 갖다 대고 그러지.
엄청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십일조 이런 개념도 언제 얘기했지만 십일조 10분의 1 그런 저기 아니라 내 양심에 하나님께 걸려있는 그 극소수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떨어지면은 십일조 개념이 떨어져요. 아예 시간이든 뭐든 그런 내가 그렇게는 못 살더라도 알고 있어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렇지. 음, 음,
그러니까 이걸 바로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알면 알수록 어떻게 되느냐? 아, 내가 너무나 부족하구나, 연약하구나, 못 빠져나오겠구나. 날이 갈수록 더 큰 죄인이 되는구나. 이걸 알아. 그래서 죄를 저지르는 게 머리로 죄를 뭐 행위로 죄를 저지르는 게 아니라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넘친다는 게 그 뜻이요. 죄를 저지르는 게 아니라 자꾸 알게 돼.
알게 되는.
그게 죄예요. 알수록 죄예요.
드러나니까,
잡아. 알수록 똑똑해지는 게 아니라 죄요.
그게 죄라는 걸 깨닫는 거죠.
왜? 그건 아는 게 아니에요. 우리 의식으로 나는 건 아는 게 아니에요.